가슴 수술하면 보형물을 먼저 생각하실 텐데요. 저는 보형물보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성형 8,000건 이상 집도한 신동진 원장입니다.
근데 가슴 수술할 때 보형물로 진짜 많이 하시던데 보형물 좋은가요?
사람들이 흔히 가슴 수술하고 나서 부작용으로 생각하는 게 구형구축이잖아요. 근데 구형구축 같은 경우는 사실은 보형물 했을 경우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이 보형물을 이물질로 우리 몸이 인식을 해서 공격을 해서 생겨나는 현상인데, 보형물 수술을 하게 되면 보형물을 가슴에 삽입하는 과정에서 대흉근이나 이런 것을 좀 박리를 하게 됩니다. 이 박리하는 과정에서 가슴 조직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런 조직 손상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보형물을 빼거나 했더라도 원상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한번 손상된 가슴 조직이나 변형된 가슴은 영구적으로 손상된 상태로 유지가 되게 되고, 또 문제는 보형물 자체가 이물질이기 때문에 영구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와서 통상 한 10년 정도 지나면 내구성이 떨어져서 손상되기 시작하거든요. 물론 그 전에 손상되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10년 되면 내구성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보형물을 제거하고 줄기세포 가슴성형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제가 보형물을 제거하다 보면 통상 10년 지난 보형물은 제거하는 과정에서 거의 대부분이 손상되거나 찢어집니다. 그래서 10년 지난 환자들은 제가 수술할 때 좀 더 조심을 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형물을 가슴에 넣기 위해서는 피부에 상처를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흉터가 좀 남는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겠죠. 이 보형물을 가슴에 삽입을 하려면 결국 보형물이 들어가는 입구를 만들어야죠. 이 입구를 만들려면 흉터를 만들 수밖에 없는데, 물론 수술을 하려면 흉터가 불가피하긴 한데 어쨌든 보형물을 넣기 위한 흉터가 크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이 수술을 할 때 그 흉터가 부담스럽다면 줄기세포 성형은 이런 절개를 하지 않고 구멍만 뚫어서 하기 때문에 사실은 흉터에 대한 부담감이 그만큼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흉터가 부담스러우신 분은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권해드립니다.
그래도 보형물의 장점도 있잖아요. 그러면 주로 어떤 분들한테 보형물 수술을 좀 권하시는 편이세요?
일단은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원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가 있겠죠. 만약에 본인 몸에서 나오는 지방량과 가슴 상태가 환자가 원하는 사이즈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결국은 보형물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보형물 수술에 대한 단점과 추천드리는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보형물 수술이 예전보다는 그래도 개발되고 발전되어 와서 예전보다는 부작용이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많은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 부담스러우시다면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